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정혜입니다. 자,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초시생이라면 너무 잘 오셨습니다. 해당되는 시간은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신 이 시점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들, 그리고 혼자만 고민하셨을 때 그 답을 찾기 어려운 부분에 베스트 쓰리, 초시생 상담 베스트 쓰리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화면에 준비한 내용이 아, 나도 저거 궁금했었는데, 어? 저건 나도 좀 알고 싶은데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 전 너무 보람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세 가지 베스트 쓰리 공개합니다. 자, 공부를 손에 놓은 지 오래입니다. 이런 저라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수능 삼 등급 이상, 토익 칠백 점 이상입니다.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영어 어휘가 제일 안 외워져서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휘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여기 해당되는 질문이 있으신가요? 단순한 질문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정확한 해답까지도 오늘 준비한 시간이, 시간이니까 초생 여러분들 주목 그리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공부를 손에 놓은 지 오래입니다. 이란 저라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자, 고민되시죠? 졸업한 지 오래됐고 내가 지금 맘시생이고 그리고 내가 직장을 병행하고 있는데 이런 내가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음, 저는 여러분에게 이걸 추천드립니다. 합격 후기를 세 개 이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의 합격 후기보다는 지금 나의 상황에 따라서 직장, 육아, 그리고 뭐, 음, 학교 병행 같은 나랑 가장 비슷한 사람의 합격 후기를 최소한 세 개 이상을 읽어보면 그 안에 내용이 바로 나의 합격을 위한 로드맵에 해당이 됩니다. 단순하게 아, 우리 삼촌이 합격을 했었는데 그 삼촌이 이렇게 공부하래. 아는 우리 선배가 그러는데 음, 시험의 제도도 바뀌었고요. 그리고 시험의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합격 후기를 보시고 그리고 그들의 공부 방법 그리고 지금 활용할 수 있는 최대치를 끌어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실제 저희 메가 홈페이지 그리고 저희 카페에도 음, 자, 이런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자, 내가 노베이스라면 노베이스라는 말을 검색하셔서 여러분이 그 후기를 보시는 것. 그리고 어, 늦가기 수험생입니다. 자, 맘시생입니다. 맘시생입니다. 직장 병행했습니다. 이런 필터링을 통해서 나의 상황에 가장 맞는 글을 여러분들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특히나 와, 학, 직장과 병행한 공시 오 개월 만에 합격? 어, 댓글이 백이십, 그럴만하죠. 음, 그래서 저희, 아, 저희 카페는요, 어, 네이버에 성정혜 제 이름 검색하시면 뜨는 그 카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가려면 이런 후기들이 그대로 여러분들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그러면 이거 클릭해서 보기 전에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합격의 비결이 있어요. 그것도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합격생분들이 말씀하셨던 합격의 공통적인 비결은 바로 자, 따라가기만 하면 합격할 수 있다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카페에 다 올라와 있는 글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여러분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정혜쌤이 하자는 대로 따라만 가시면 합격할 수 있어요. 이런 글들이 많이 보이실 텐데요. 그 이유가 어떤 것인지도 정확히 이 자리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무조건적으로 다 합격할 수 있다, 공부 안 해도 합격할 수 있다, 남들보다 이만큼만 공부해도 합격할 수 있다, 그런 걸 말하는 성향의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 제 태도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을 대하는 자세조차도 아닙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따라만 오시면 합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데는 바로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여러분은 강의를 듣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막연하실 때가 있습니다. 자, 공부를 오랜만에 시작하신다거나 공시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날 공부해야 될 부분을 정확하게 복습지를 제공해서 어떤 부분을 외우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시해 드립니다. 자, 공부를 매일매일 해야 되는 단어 혼자 하시기 어렵죠? 단순하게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 힘차게 하세요가 아니라 저와 저희 연구원들이 매일 여섯 시에 여러분에게 스터디지를 업로드해드리면서 실제 공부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시에 업로드된 어, 스터디지가, 익힘지가 자정 전후로 수백, 수백 개 인증이 오늘 밤도 올라오고 내일도 올라오고 어제도 올라왔습니다. 자, 이건 제가 학생분들에게 강요하는 내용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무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매일 공부하시고 인증해 주시는 사례가 수백 건입니다. 자, 지금 카페에 들어가셔서 바로 보시면 이런 것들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이건 스스로가 공부한 것들을 인증하는 여러분의 모습이고 저희가 거기에서 보람을 얻어서 매일매일 스터디지를 정리해서 올려드리는 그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혼자 그냥 공부하실 수 있게 하지 않습니다. 같이 연구하고 공부합니다. 문제풀이 시즌이 되면 단순하게 이 문제를 맞았다 틀렸다로 끝내지 않습니다. 틀린 문제라면 왜 틀렸는지, 어떤 부분이 약점인지, 약점이라면 교재 몇 페이지를 보셔야 되는지, 또한 강의 어떤 부분을 다시 한번 돌려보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시한 피드백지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정말 기본 기초부터 따라만 가면 공부가 저절로 돼서 합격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여기 합격 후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질문 정리해 볼게요. 공부에 손을 놓은 지 오래입니다. 이런 저라도 합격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자, 여러분들이 이 단계 하나하나 하나를 어, 자, 멀리하지 않으시고 가까이 같이 공부하고 나아가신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십 점 노베이스도 해내셨고 맘시생도, 그리고 직장을 병행한, 그리고 저는 현장에서 오십 세가 가장 어, 나이가 있으신 연장자 합격생이셨고요. 온라인에서는 오십일 세까지이십니다. 지금 초시생 중에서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비슷한 배경이 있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아, 수능 삼 등급 이상, 토익 칠백 점 이상입니다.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되려 no base가 아니시고 근거가 되게 명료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확하게 기준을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수능 삼 등급 이상이다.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현장에도 많이 이렇게 이력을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저는 특히나 수능 이비에스 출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등급의 가치와 그리고 절평에서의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자, 수능이 끝났을 때 제가 문제를 직접 풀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공시에 적용할 수 있는 문제들도 수능 당일날 올려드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문제에 대한 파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등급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절평에서 여러분이 삼 등급 그리고 이 등급 훌륭한 성적입니다. 하지만 수능이 가지고 있는 성격과 공시가 가지고 있는 성격은 같지가 않습니다. 토익은 더더욱이 목적이 비즈니스라면 여기서는 공익 업무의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또한 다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제시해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배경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은 한 번에 합격을 단기로 하실 수 있는 플랜을 짜야만 하겠죠. 그러나 단순한 희망만 가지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하실 수 있게, 자, 실력을 객관화하실 수 있도록 단계별 테스트를 제시합니다. 자, 실제로 저희 달달한 모의고사 매달 매달 각 커리큘럼이 끝나고 나서 보는 모의고사 형태로 볼륨 식스까지 여러분들 제공을 하는데요. 해당 모의고사를 통해서 지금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위치하고 있고 객관화 어, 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어떤 단계만 성취했었을 때 가장 합격에 빨리 될 수 있는지 그 데이터를 저희는 잡고 있고 여러분이 이 객관화된 수치를 저희에게 공유해 주신다면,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느 부분에 집중해서 공부하셨을 때 가장 빠른 단기 합격이 가능한지 정확하게 제시합니다. 실제 저한테 개인적인 연락을 주지 않으셔도 매, 강, 매 시험의 해설 강의에 해당에 몇 개 이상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고 해당에 몇 개 이하면 해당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셔야만 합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이런 학생들이 어떤 로드를 타서 합격하는지까지도 정확하게 짚어드립니다. 고로 자, 좋은 베이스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 한 번에 끝내실 수 있도록 나 스스로 객관하는 작업을 저하지 마십시오. 불편하죠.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도 맨 처음에 몸무게 재는 거 싫잖아요. 우리가 어, 인바디 하는 거 싫잖아요. 그런데 자, 다이어트는 나중에 해도 되고 인바디는 나중에 해도 되지만 합격은 한 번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나를 객관화하시는 과정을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에 맞는 최적화된 커리큘럼을 강의와 그리고 여러분 개인에 맞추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자, 영어 어휘입니다. 영어 어휘는 내가 좋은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도 그리고 내가 부족한 베이스를 가지고 있다면 더더욱이 정말 고민이 많이 되시는데요. 어휘에 있어서 어떻게 공부하시는지를 정확하게 그에 대한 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휘를 제가 대신 외울까요? 제가 대신 외우면 속이 시원하시겠을까요? 제가 대신 외운다고 그게 답이 되지 않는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휘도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 전략적으로 많은 어휘를 오랫동안 기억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해드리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접사학습으로 암기의 고효율을 높이는 겁니다. 접사학습, 이게 뭔지 잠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스터디입니다. 자, 오늘 밤 자정에도 그럴 겁니다. 수백 개 인증샷이 올라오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단순하게 열심히 해야지라는 것이 아니라 스터디에 참여하셔서 매일매일 꾸준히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구체적으로 접사학습부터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트러스트, 신뢰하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죠. 이 단어 앞쪽에 자, 접두, 앞에 접두, dis in을 붙였을 때 신뢰를 안 하는 거니까 불신, 신뢰를 안으로 넣는 거니까 맡기다. 자, 트러스트에다가 풀을 붙였으니까 신뢰하는, less를 붙였으니까 신뢰를 못하는, 자, 트러스트에다가 able을 붙였으니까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트러스트라는 단어가 순간적으로 다섯 배가 될 수 있는 것은 앞에 붙어있는 dis, en 같은 접두, 머리에 붙인다고 해서 접두라고 합니다. 그리고 꼬리에 붙여요. 미, 꼬리 미자를 써서 접미라고 합니다. Full, less, able 이런 아이들은 뜻이 안 변하거든요. 안 변하기 때문에 이 기본 단어의 어원에 접두, 접미를 붙이게 되면 단어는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그렇게 공부하시는 것이 하나의 방법입니다. 해당되는 이런 접두, 접미에 관련된 자료들과 그리고 강의는 삼월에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어, 이것만 알면 공시영어 시작할 수 있어. 줄여서 이알이라고 하거든요. 이알 강의부터 차근차근 여러분과 짚어드릴 겁니다. 자, 무료 강의인 만큼 자료와 내용 다운로드 받으셔서 자, 하나의 단어가 다섯 배, 여섯 배로 늘어나는 그런 기하급수적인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단어도 전략을 안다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요, 스터디. 어, 스터디는 실제로 저희 스터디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후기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잠깐 보시면 공감이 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단어 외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남들이 단어 익힘지 올리는 걸 보면서 그래 나도 얼른 해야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다 보니 어느덧 마지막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매일 자정에 올라오는 그 익힘지 인증을 말하는 거예요. 남도 하는데 나도 해야지 라는 마음이 드셨다는 거죠.
의지가 많이 약해서 단어 매일매일 외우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스터디 덕분에 효율 있게 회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의지가 약하시다면 같이 하면 됩니다. 그러면 더 강한 의지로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혼자서 단어를 외울 때는 무작정 외우기만 했었는데 자료와 함께 매일 양을 정해놓고 외우고 테스트를 하니까 확실히 잘 외워지게 되더라고요. 자, 스터디의 힘이죠. 자, 이렇게 단순하게 혼자 열심히 하세요라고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게 기수별로 스터디를 여러분과 끝까지 달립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단어라는 거 당연히 열심히 외워야죠. 하지만 방법을 알고 그리고 이에 대한 자, 방식을 조금만 바꾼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준비한 이야기는 세 가지입니다. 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나의 베이스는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단어라는 우리의 공공의 고민은 어떻게 해야 돼, 해결해야 될지 이 베스트 쓰리를 함께 했는데요. 이 해당되는 내용 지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직접 적용해 보세요. 우선 먼저 제일 먼저 시작하셔야 되는 건 나랑 비슷한 상황에서 남들은 어떻게 빠르게 효과적으로 합격했는지 후기를 찾아보는 것이 가장 먼저이시겠죠. 자, 힘든 결정하셨습니다. 결정까지는 혼자 외롭게 하셨지만 합격은 절대 외롭게 하게 두지 않겠습니다. 저희 어, 카페 제 이름으로 검색해 보셔서 들어오셔서 많은 동료들과 그리고 저희 연구실 스태프 그리고 제가 시험장까지 입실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말씀뿐만 아니라 정말 시험장에서 제가 옆에서 여러분 곁에서 시험을 봅니다. 저도 응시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시험장에 입실하신 그 순간까지 함께 할 겁니다. 이 시작이 많은 고민과 용기 끝에 시작하신 만큼 그 끝까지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좋은 합격의 소식 전하실 수 있도록 저도 멈추지 않고 연구하고 그리고 수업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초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세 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나요? 자, 두 번째, 나의 베이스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세 번째, 어휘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이러한 질문들과 함께 해보았는데요. 아마도 이제 공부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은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거고 그리고 큰 용기가 필요하셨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자, 우리가 이런 공시를 시작하는 그 결정까지는 철저하게 혼자지만 합격까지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자, 저와 저희 연구실 스태프들 그리고 많은 합격생분들이 만들어 놓은 그 로드맵을 차근차근 차근 밟아갔었을 때 합격이 여러분 앞에 다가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우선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서 우리 크고 작은 고민들을 같이 나누게 될 거지만 우선 이렇게 고민하고 시작하셨던 때 그때만큼은 고민되시는 일들은 없으실 거예요. 하나씩 지혜를 모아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되니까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건 나와 비슷한 사례의 합격 후기를 먼저 챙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로드맵을 지금 당장 하나는 실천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의 시작을 만들고 그리고 또 내일의 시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용기 내서 시작하신 이 시험 반드시 결과 합격을 낼 수 있도록 저도 멈추지 않고 끝까지 연구하며 달리겠습니다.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